그리고 대리도 마찬가지로 아직 지방에 가면 콜로 해요. 전화로.
아,
가사 같은 경우는 저희 판단엔 30% 정도만 지금 플랫폼을 타고 있어요.
네, 네, 네,
물론 빠르게 움직이지만.
네, 네.
그래서 계속 플랫폼 노동자로만 각을 세우면은 우리가 개념 정할 때 앱을 사용해서 디지털 플랫폼에서 노동하는 어쩌고 노동자 이렇게 나오잖아요.
아,
그러면 똑같은 노동자인데 거기만 그러냐? 일하는 건 오프라인에서 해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일거리만 얻는 것이 그거지.
아, 그러면 저희가 좀 잘 잡았어요.
그래서
저희는 연구의 제목이 gig 노동자예요.
예.
왜냐면 gig 안에 그런 부분과 플랫폼이 다 들어가거든요.
예, O2O 그렇게 하든지 긱경제라고 하시든지 비정형 그렇게 해야지만 외국에선 비정형이라고 그러잖아요.
네, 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예. 맞아요, 맞아요.